자, 191쪽 보면은 이제 필수예제 4번 볼 건데, 함수가 구간에 따라 나뉘었다. 당황하지 말고 구간에 맞게 정적분 하면 돼. 그러니까 x0을 기준으로 지금 나뉘어져 있어. 자, 0을 기준으로 0보다 왼쪽은 x제곱 더하기 1이고 0보다 오른쪽은 마이너스 5x 플러스 1로 표현되어 있어. 자, 그러면은 x의 범위 마이너스 1에서 2까지 정적분을 하는 거니까 당연히 계산은 둘로 나뉘어. 왼쪽 부분이랑 오른쪽 부분으로 나뉘지. 그래서 나뉘어 가지고 마이너스 1에서 0까지는 fx식을 볼 때 x제곱 더하기 1을 봐서 정적분 계산을 해야 하는 반면 0에서 2까지에 대한 정적분은 마이너스 5x 플러스 1에 대한 정적분 계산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빨간색은 아래가 0이기 때문에 계산하기 세상 행복하고, 자, 그래서 빨간색 먼저 계산해 보면은 마이너스 10 더하기 2 해서 마이너스 8로 계산하고, 자, 파란색 계산해 보면 자, 아래가 마이너스 1이고 위에가 0이니까 <clears throat> 자, 3분의 1 0 빼기 마이너스 1 더하기 자, 0 빼기 마이너스 1, 그래서 3분의 1 더하기 1에서 3분의 4다. 그래서 동그라미 친 두 개를 더하면 정답. 예, 그래서 정답은 3분의 4에 3분의 마이너스 24를 더하기 때문에 3분의 마이너스 20이 정답이 되겠어요. 그래서 파란색 계산을 할 때 어떻게 해도 되냐면은 마이너스 1에서 0까지 정적분을 하는 거야. 근데 하필이면 이 2차 함수의 대칭축이 y축이다 보니까 이 연두색 부분에 대한 정적분은 어디랑 같을 수밖에 없냐? 오른쪽에 이 0에서 1까지의 정적분과 같을 수밖에 없어. 무슨 말인지 이해돼? 그래서 얘를 어떻게 바꿔도 되냐면 0에서 1까지 정적분한다. 요렇게 바꿔서 해도 돼. 요거는 그냥 참고로 봐두면 돼. 그러면 계산하는데 사실 좀 더 쉽지. 계산하는데. 자, 그러면은 밑에 우선은 181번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 자, 그래서 0에서 2까지 정적분 하는데 1을 기준으로 함수식이 나뉘는 상황이라서 그래서 0에서 1까지는 fx 자리에 x제곱을 써서 x 세제곱에 대한 정적분 계산을 하는 반면 1에서 2까지에 대한 정적분은 fx 자리에 마이너스 2x 플러스 3 쓰니까 마이너스 2x 제곱 더하기 3x에 대한 정적분 계산을 한다. 파란색은 바로 4분의 1. 자, 연두색만 조금 써보면 마이너스 3분의 2 세제곱 쓰고 2분의 3 x제곱 써서 자, 1에서 2까지. 자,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 4분의 1에 자, 마이너스 3분의 2 앞으로 빼고 8 빼기 1 더하기 자, 2분의 3 앞으로 빼고 4 빼기 1. 아, 그럼 계산을 이걸 해야 되지. 와, 12로 통분해야 돼. 와. 자, 12로 통분해서 계산하면 자, 계산이 아주 악질입니다. 자, 와, 여긴 4 곱해야 돼. 와, 56. 와, 6 곱해야 돼. 54 이렇게. 맞지? 12분의 1 이렇게 되겠어요. 계산하면. 네. 이상한 거 혹시 있는 것 같아? 아니야? 예. 자, 그 다음에 밑에 있는 182번 볼 건데 요거는 별 좀 쳐두면 좋아. 요거 좀 중요하거든, 문제. 의미가 좀 있는 문제라서. 그 182번은 두 가지 방식으로 풀어볼 수 있는데 이게 fx가 아니라 fx-1이라고 써 있어. 그러면은 1차적으로는 식을 그냥 만들 수도 있어, 직접. 그냥 말 그대로 x자리에 x-1을 집어넣었다는 뜻이기 때문에 fx-1 쓰면은 그냥 x자리에 x-1 그냥 다 집어넣으면 돼. 근데 밑에 있는 식은 그냥 집어넣기보다는 이걸 완전제곱식으로 좀 바꿔놓고 집어넣으면 계산상 좀 더 편하겠지. 그래서 위에는 x고 밑에는 x-2의 완전제곱이라는 거. 그런데 조심해야 되는 건 이제 x-1로 쓰면은 여기도 넣어야 돼, 여기도 여기도. 그러니까 이렇게 써야 올바르게 쓰는 거기 때문에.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자, 그래서 일단은 식을 만들어서 해볼 수도 있어. 근데 나는 이것 때문에 이 문제가 중요하다고 하는 건 아니고. <clears throat> 자, 이 정적분을 계산할 때 얼마든지 어떻게 할 수도 있냐면 예시를 한번 들어보면 만약에 0에서 3까지 x제곱에 대한 정적분을 한다고 생각해 보는 거야. 당연히 계산하면 9가 나오고 당연히 그게 표시를 해보면 0에서 3까지에 대한 정적분이니까 모양으로 치면은 요 파란색 요만큼이야. 자, 그런데 이거를 어떻게 정적분을 관찰해 볼 수도 있냐면 짠! 여기로 옮겨봤어. 그러니까 여기 연두색으로 표시한 게 x-3의 제곱이야. 검은색 함수랑 비교해보면 x축 방향으로 3만큼 평행이동한 거지. X축 방향으로 3만큼. 반대 방향으로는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을 한 거야. 그래서 여기 파란색을 6으로 봤어. 이렇게 요렇게 파란색으로 봤어. 그러면 파란색으로 표시한 두 부분이 당연히 어때? 모양이? 같아, 같아. 그렇기 때문에 3에서 6까지 x-3 제곱에 대한 정적분 계산이나 왼쪽이나 같아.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이동을 했다는 뜻이지. 그러면은 식에서는 어떤 변화가 생기냐? 고등학교 1학년 때 온 것처럼 x자리에 x 플러스 3 이렇게 들어가고, 이해돼 이 말? 실제로 구간은 이렇게 3이 0으로 6이 3으로 이렇게 바뀌었다는 거 이해되지? 그래서 평행이동을 적용할 때 조금 조심해야 돼. 헷갈리면 안 되니까. 만약에 2에서 4까지 f x 플러스 2에 대한 정적분 계산을 평행이동으로 한번 바꿔보겠다 싶으면 평행이동으로 바꿔서 저는 fx가 되게끔 바꿔볼 거예요 하면 x 플러스 2에서 x로 변화시키는 거면 이렇게 빨간색 방향으로 변화시키는 거면은 x축 방향으로 이만큼의 평행이동이 이루어지는 거지. 왜냐하면 x자리에 x-2가 들어가는 거니까. 그치? 그러면은 아래에 분홍색 동그라미 친 건 얼마가 되겠어? 4. X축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하니까. 그래서 요거 좀 조심해야 돼. 구간 쓸 때. 그럼 세모는 당연히 얼마가 되겠어? 요렇게 된다는 거. 그래서 182번을 할 때 솔직히 어떻게 해도 되냐면은 이거를 fx로 바꿔도 돼. 나한테 내가 지금 알고 있는 식이 fx잖아. 그러니까 fx로 바꿔도 돼. 그러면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한다는 뜻이기 때문에, 왜냐하면 x자리에 x 플러스 1 들어가니까. 그럼 아래가 마이너스 2지? 위에가 1이고. 그래서 이렇게 바꿔서 해도 돼. 이해되지? 여기까지. 그래서 요거는 좀 써뒀으면 좋겠어. 뒤에 이제 193쪽을 보겠습니다. 자, y축 대칭, 원점 대칭과 정적분의 관계인데 y 함수가 y축 대칭이면은 2배 계산하면 되고 원점 대칭은 0. 앞에 내용 잠깐 볼게. 앞에 189쪽 보면 좋아.
그러니까 189쪽에서 이렇게 y축 대칭이냐 원점 대칭이냐에 따라서 이거는 그 아무 때나 쓴다고 하기는 좀 그렇고 항상 구간이 표현이 이렇게 표현되거든. 이렇게 약간 구간이 이렇게 대칭이야. 예를 들면은 뭐 마이너스 3, 3 약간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함수가 원점을 기준으로 대칭이야. 뭐 이런 직선 같은 게 제일 대표적인데 뭐 원점을 기준으로 대칭이다. 1차 함수 약간 이렇게. 그래가지고 여기 마이너스 2에서 2까지 정적분을 한다. 그럼 당연히 이건 계산해보면 알겠지만 0이 나와. 근데 이거를 매번 일일이 계산을 한다는 게 아니라 그런 관점으로 가자는 게 아니라 이 분홍색으로 표시한 두 부분이 잘 보면 모양이 같지. 모양이 같아. 모양은 같은데 하나는 플러스고 하나는 마이너스야. 그래서 계산하면 0 나오는 거야. 이해되는 것 같아? 자, 반면에 y축 대칭이라면 y축 대칭인 함수다. 뭐 이런 gx가 뭐 2분의 1 x제곱 더하기 1이다. 그래서 마이너스 2에서 2까지 정적분 계산을 한다. 그러면 왼쪽 분홍색으로 색칠한 부분이랑 오른쪽 분홍색으로 색칠한 부분이 넓이가 같으면서 모양이 같으면서 실제로 여기 둘 다 플러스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2에서 2까지 gx에 대한 정적분 계산을 그냥 한쪽만 하고 그거에 그냥 2배 처리를 하자 이런 뜻인 거야. 요렇게. 괜찮은 것 같아. 아래가 0이면은 계산할 때 좀 행복하잖아. 그러니까 대칭성을 적극 활용하면 계산을 좀 줄일 수 있어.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홀수 차수, 짝수 차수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건데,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3에서 3까지 뭐 x 5제곱, x 4제곱 뭐 이런 식으로 써보는 거야. 예를 들어서 와, 이렇게 약간 뇌절이 좀 심하긴 한데, 그러면은 이 중에서 회색은 차수가 홀수잖아. 그럼 쟤네는 다 어디를 기준으로 대칭이야? 홀수 차수는 원점 대칭이지. 짝수 차수가 y축 대칭이고. 그래서 이 홀수 차수 애들은 계산할 필요가 없어. 다 계산하면 어차피 0으로 날아가거든. 이상한 거 혹시 있는 것 같아? 그러면은 짝수 차수만 딱딱딱 남았으니까 요거를 2배 해서 0에서 3까지 그냥 계산을 하자 이런 뜻인 거야.
요렇게. 잘 이해 안 되는 거 혹시 있는 것 같아? 괜찮은 것 같아? 예. 뭐 대칭성은 더 확장하면은 뭐 많아. 절대값 함수도 있고, 이렇게 절대값 함수도 y축 대칭이고, 그래서 마이너스 2에서 2까지 한다. 그래서 여기 정적분을 그냥 어떻게 바꿔도 되냐? 2배에 0에서 2까지만 하자. 요렇게 해도 되고, 뭐 미적분으로 가면 막 삼각함수 같은 것도 생각할 수 있어. 대칭성 나중에. 일단 수투에서는 많이 나와봐야 절대값이고 대부분 다항함수에 대해서만 설명하는 거니까. 홀수 차수가 원점 대칭이고 짝수 차수가 y축 대칭이라는 거 꼭 기억을 해둬야 돼. 자, 그래서 뒤에 193쪽 문제를 보면 필수예제 6번 봤을 때 주어진 정적분 구해보시겠어요? 이야기하고 있어. 그러면 먼저 홀수 차수 보이지? 홀수 차수를 다 그냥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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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 날려버려. 으악. 자, 그래서 짝수 차수 2차랑 상수만 남았으니까 바로 그냥 2배에 0에서 1까지. 야, 진짜 세상 행복하다. 자, 그래서 2배의 x 세제곱 더하기 2x. 자, 그래서 정답은 예, 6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밑에 문제 185번 첫 번째 것만 한번 해볼 수 있어. 구간이 항상 0을 기준으로 이렇게 좌우 대칭, 0을 기준으로 플러스 2, 마이너스 2, 항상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그러면 홀수 차수는 계산할 필요가 전혀 없고요. 짝수 차수만 따로 남겨서 2배에 0에서 2까지 예, 6x제곱 마이너스 1에 대한 정적분 계산 그냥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2x 세제곱 빼기 x 예, 쓴 다음에 2배 해서 계산하면은 28 되겠어요. 자, 그러면은 밑에 있는 186번 보고 마무리하면은 186번은 fx는 원점 대칭이고 gx는 y축 대칭이야. 문제에서 그렇게 서술을 하고 있어. 0에서 3까지 gx에 대한 정적분이 2래. 한번 구해봤으면 좋겠어. 그죠? 그 fx가 원점 대칭이니까 안녕는 계산할 필요 없어. 자, 그럼 이제 gx만 남았는데 바로 그냥 주황색을 예, 2배의 0에서 3까지 gx에 대한 정적분 계산하면 되기 때문에 정답은 예, 2 곱하기 2 해서 4. 자, 그러면